되면 말고죠. 그 대, 아니, 대통령의 고유 권한인데 여기에 대해서 하라 마라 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안 되면 말고 수준이다.
예컨대 문재인 대통령이 법무부 장관으로 조국을 임명했잖아요. 대통령 고유 권한이에요. 대통령의 인사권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문 대통령이 조국을 바득바득 그 법무부 장관 임명하겠다라고 하는데 민심이 다 떠나가고 있는데 했잖아요. 거기에 대해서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제가 봤을 때 김경수도 마찬가지인데, 그런데 저는 다른 게 두 가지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첫 번째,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과 이천이십사 년 팔월은 명백히 다르다. 첫 번째는 뭐냐면은 김경수는 사면을 받고도 반성을 안 했어요. 고맙다는 말도 안 했고, 아, 죄송하다는 말도 안 했어요. 그다음 두 번째로 저거는 복권이잖아요. 김경수는 사면받기 원하지 않는다고 그랬거든요. 그런데 복권에 대해서는 조용히 있잖아요. 왜 그럴까요? 지금 그 김경수에게 주어지는 복권장은요, 정치 허가증입니다. 그다음에 지금 뭐 다른 사람들도 뭐 사면되는 거 아니냐, 복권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그 사람들 중에 정치할 사람 있습니까? 원세훈이 정치를 합니까? 누가, 누가 정치를 합니까? 하지만 김경수는 굉장히 굉장히 유력한 정치인이고요. 내후년에 김경수 경남지사 나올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김경수는 뭐야 그 대통령 선거에 나갈 수도 있고 그런 사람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민주주의의 근간을 흔든 사람한테 저런 정치 허가증을 시간을 갖다 앞당겨가지고 주는 것이 그게 마땅한 것인가? 그러니까 여론이 지금 반대가 굉장히 많은 것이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그렇군요.